그래서 나갔어.
그랬어?
어, 저렇게 하고 나갔어.
응. 다라, 이거 마음에 들어?
어. 됐지?
<laughs> 안디 가까이 오지.
됐지?
응. 맞아. 데이지님이 주신 건데 깨먹었어.
엄마 그렇게 먹었지?
딸아 왜 울어? 아 진짜 딸아.
나 울었어.
아니 저거 한 달도 안 쓴 거 아니야?
한 달 정도 쓴 것 같은데.
아, 한 달밖에 안 썼네.
한 달 넘게 썼어.
한 달 넘게밖에 안 썼네. 두 달도 안 썼잖아.
몰라. 얼마 썼는지도 모르겠어. 음, 진짜. 돈도 없는데. <laughs> 살 수도 없.
아우, 아우, 엄마 빨리 사과해요. 사과. 사과합니다. 사과. 사과. 어쩐지 뭐 동영상 찍는 것 같더라 느낌이.
치즈가 어떻게 찢어지, 찢어지, 녹았, 숨겨놨지요.
치, 어 뭐야 치즈 뭐야? 아니 나 치즈 있는지 몰랐는데.
나도
나 아니 엄마 나 먹다가 발견했으면 내가 더 놀랐을 것 같은데 유튜브 때문에 어쩔 수가.
음.
아 딸이라 내 거 만지지 마. 네 걸로 해. 네 걸로. 아.
다율이는 안 넣잖아.
응.
준수야, 밥 먹어보자.
오 감사합니다 엄마 센스가. 아 센스라고 해야 되나 이거 서프라이즈라니.
너 왜 이렇게 땀을 흘렸어? 씻어야겠다. 너 눈 왜 그래?
부딪혔어.
어디에? 음, 어디 부딪혔어? 아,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
눈, 눈 여기.
응. 응.
응. 길다 길어. 딱 세 개.
아, 먹고 싶.
형아, 형아 줘.
아, 나 이거.
미역국 끓였고 치즈볼.
나 먹어도 돼요?
응, 너 하나 먹는다며.
안 돼, 이거 다리 만들어.
응. 다율이는 안 먹을 것 같고.
응.
얘들아, 저녁 먹자.
네. 나 다리 문 없어?
응? 음.
잘 잤어?
예.
유비야?
네.
모기 안 물렸어?
안 몰렸어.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눈물이. 너 이쪽으로 오면 눈물 나는데? 콧물 줄물 줄줄이.
나 아까 전에 이미 다 났어요. 나의 눈물은.
그랬어? 아, 이렇게 했는데도 아직도 한참 남았어. 어떡하냐. 며칠 동안 양파 반찬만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
맛있겠다.
너무 가까우면 눈이 아파. 응. 아잉.
잠깐만. 이거
아유, 오늘도 마지막 끼니 해결이다. 준아 맛있게 먹으세요. <laughs> 보여줘야 돼? 어, 안 돼. 어, 됐다. 먹어야지, 마지막으로. 앙. <laughs> 잠결에. 얼굴을 찍어보고 싶다.
이거 찍건가?
안 돼.
왜?
너무 <laughs> 눈을 감고 있어. 음, 졸려. 식빵이 없네.
떡볶이 먹어. 난 먹고 다율이 데리러 가야지. 빨리 먹자.
아이스크림 사고 싶다.
돈이 안 될걸?
내 돈으로 하면 된다고 아까부터 말했는데.
우리 지금 예산 십삼만 원인데.
나 지금 십만 이천 넘게 있어.
아니, 네 돈으로 뭘 자꾸 사.
아니 왜?
바나나.
아니면 엄마가 돈을 사고 내가 그거를 해줘야 돼.
얘들 밥 먹자. 저녁. 늦었다, 늦었어. 오늘 마트 갔다 오느라 늦었어.
응.
응.
맛있겠다. 렌즈. 엄마 이거 오늘 햄버거예요?
뭘게? 아닌디.
아니 그 스테이크 같은 거
뭐게?
고기.
떡갈비?
아 똑같이가 아니 맞다. 아 나 까먹었어 이름이.
어, 흘렸네. 잠깐만. 얘들아, 밥 먹자.
아 빨리 먹고 싶다. 잠깐.
앉아, 준우야, 앉아, 앉아.
와우, 맛있겠다.
떡갈비 했지, 오랜만에. 너 이거 보여주려고 그러지?
어, 젓가락이 잘 안...
엄마 손 위에 올려. 아니, 손, 어, 손.
손 위에 올려요?
아니, 이렇게 조금만 더 앞으로 와줄래? 앞으로. 아니, 네가 해봐. <laughs> 초점이 안 맞아.
잘 먹겠습니다.
음, 씹어. 이렇게 한 입 베어 물고 보여줘. 안에, 안에 모습. 안 보여. 여기까지 와야 돼.
아, 진짜 너무 과격하겠나?
응. 음, 맛있어? 살살 녹아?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아, 그냥 살살 먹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이건 바로 사라져.
응. 음, 많이 먹어.
맛있겠다. 어, 이건 고등어가 얼마나 더...
응.
어, 독이, 도미다.
옥돔이래, 옥돔.
도미.
이거 한번 해가지고.
근데 제주도 미세 플라스틱 엄청 많이.
<laughs>
음, 맛있겠다.
양파전 또 했는데 괜찮지?
생선 비린내, 생선 비린내가 엄마 핸드폰에서 진동하는 거야.
그래도 먹을 거면서.
아, 어떡해.
<laughs> 냄새 나면 안 먹을 거야?
아니요?
드디어 구월 삼 주차 끝났어.
축하해요.
예!
예. 근데 내 그거 아세요?
그게 뭔데?
감사해요.